보이는 것 같이 이렇게 호두나무 밑에다가 퇴비를 한 포대씩 이렇게 갖다 두었습니다. 예, 두는데 이제 나무 밑에다가 지금 보이는 것 같이 이렇게 골고루 이렇게 흩어서 뿌려줍니다. 이게 지금 이곳은 호두를 달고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유박을 약간의 계분이 섞여 있는 유박을 뿌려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비닐 포대는 지금같이 이렇게 모았다가 나중에 비닐 포대를 보관하는 지역에다 갖다 두든지 아니면 고물상에다가 갖다 주면 됩니다. 호두나무에 거름을 주고 빈 포대를 모아놓은 곳입니다. 이게 농협 흑사랑에서 나온 탭인데 이게 유박만큼 가격이 비싼데 요 계분이 섞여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것보다는 훨씬 더 나무를 키우는데 좋습니다. 유박은 가격 대비 저희가 저렇게 호두나무에 그 호두나무 나무 밑에 하나씩 한 포씩 이렇게 뿌려줬는데 이 유박은 가격만큼 이래 별 효과가 없는 것 같습니다. 풀이 안 나는 유박도 있는 거 보면 지금 이렇게 이제 준지가 좀 돼서 흐트러졌는데 이렇게 호두나무에다가 저희들이 한 포씩 이렇게 다 뿌려줬습니다. 그 임야는 이렇게 유기질 비료만 뿌려서는 효과가 별로 없기 때문에 복합 비료를 같이 사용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복합 비료 나무의 크기에 따라서 1년치를 계산해서 한 번에 한꺼번에 주는 것이 아니라 한 두 번이나 세 번에 걸쳐서 나누어 주는 것이 훨씬 더 효과가 큰 것을 알 수 있습니다.